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혜원이와 성경티비입니다.
영우의 티비입니다.
영우님 오세요. 자, 드디어 우리 아까 엄마 아빠님이 브이로그를 찍었었죠? 그런데 드디어 우리만의 브이로그가 왔습니다. 우!
우린 일로 왔다.
자, 드디어 우리만의 브이로그가 왔으니 우리 마음대로 한번 해볼게요.
따라와봐요.
영우님이 따라오라 하네요. 따라가 볼게요.
지금 여기 귀염둥이 굴이에요.
여기, 여기가 다 우리가 아끼고 있는 귀염둥이네 굴이라는데요.
굴. 얘네들아 나와.
보여드릴게요.
귀엽죠?
얘네들이 우리가 아끼는 귀요미들이에요. 불 좀 켜고 올게요.
우와!
어, 불 켜고 좀 가야 되겠네. 아휴, 아유, 드디어 불이 켜네요.
좋아.
좋네요. 영호님, 고기 먹으러 갈까요?
아니요?
그럼 저만 갔다 오겠습니다. 어머니, 고기 주세요.
꼬꼬?
네. 어. 꼬꼬가 고기란 말입니다.
뜨거운데 식혀야 돼요.
오해예요, 오해. 그러면
조금 이따 오세요.
그러면 이따가 올게요. 그러면 엄마 영호님과 함께 있겠습니다. 영호님! 우리 혜원이님이 왔어요. 아이쿠. 근데 요즘 여러분들 리백이 어렵죠? 제가 알려드릴게요. 기다려보세요. 자, 제가 왔습니다. 자, 이제 어린이 칫솔로 이에 이거 낀 거를 빼는 걸 알려드릴게요. 어린이 칫솔 준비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영호님이 시원해서 오셨네요. 자, 여기 저가 만약에 여기가 꼈다 그래요. 그럼 여기다 이렇게 어, 끼워서 대각선 이렇게 돌리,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돌리고, 아, 돌리고 아래로 빼면 딱 나와요. 자, 그럼 저랑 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우, 쓰레기 좀 버리고요. 어휴. 안 나오겠습니다. 영호님이 실했었어요. 이 영상을 보시면 알 것 같아요. 우, 스티커가 이 집만 움직이고 스티커가 움직이는 것 같네요.
어, 어지러워요. 우후, 근데 저 이게 좀 신기해서. 어?
이게 과연 무슨 풀일까요?
영호님! 이상하네요. 그러면 그동안
<laughs> 아니요.
영호님이 손에 엄마님의 슬리퍼를 끼고 오셨어요.
봐봐요.
징그럽네요. 그러면 오늘의 우리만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하고, 아우 실수.
아, 싫어, 싫어.
어? 그럼 그러면 끝날 때 조금까지만 하는 거야. 조금 더 하는 거야. 알겠지? 자, 조금 더 하기로 약속했어요.
안녕.
자,
응. 어때요? 저, 이거 징그럽죠?
음.
아, 뭐야? 아! 아!
영호님이 징그럽다는데요? 보시죠? 오얌?
저거?
영호님 이상해졌어요. 영호님 원래대로 돌아와 주세요.
저 원래 이, 저 그냥 이러는 거예요.
날려! 날려! 자, <laughs> 우리가 치우고 올게요. 치워야 돼. 영호야 치워. 치우자. 자, 결국 갑니다. 화장실 앞에 왔어요. 내려놓고 갑시다. 아이쿠.
응.
우후, 우후.
이건 무,
이모티콘이 도릅니다. 우후.
이건 무슨 풀일까요?
그런데 엄마님의 문제를 내셨네요.
저도 해보.
이게 무슨 풀일까요? 문제를 내셨는데요. 영호님 잠시만요. 엄마님의 문제가 있네요. 이야! 이게 무슨 풀이라고 하시네요. 무슨 풀일까요? 아는 신, 알, 어, 아는 분은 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 나도 해볼래.
아, 영호님.
딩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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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고.